안녕하세요, 엘르 독자 여러분, 옹성우입니다. 멜린앤게츠와 함께 화보 촬영을 진행했는데요. 엘르와 함께하는 쇼터뷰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힘센 여자 강남순이라는 드라마를 찍고 있고요. 강이식이라는 인물을 맡아서 연기하고 있습니다. 어, 어떤 인물이냐면 마약책을 잡기 위해 열심히 고군분투하는 열혈 형사입니다. 이엔에프피에서 다시 한번 해봐야겠다 하고서는 해봤는데 여러 번 해도 아이엔티피가 나오더라고요. E랑 I가 거의 반반이어서 상황에 따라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요. F에서 T로 바뀐 건 조금 현실적으로 요즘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점인 것 같고, 요즘에는 아이엔티피의 성향을 가지고 있다라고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빌런을 골라보고 싶습니다. 예상을 깨고 새로운 이미지를 줄 수 있으면 좋겠다. 그 연기만 봐도 화가 날 정도로 존재가 크게 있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연기를 잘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 집 소파를 보면은 한 자리만 푹 좀 꺼져 있어요. 다른 데는 거의 새 거 같이 되어 있고, 보통 거기서 티비도 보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는데, 오랜 시간을 거기서 보내는 만큼 거기에서의 향기와 그 온도, 그 느낌들이 되게 중요하게 다가오더라고요. 캔들을 이렇게 켜놓곤 하는데, 오늘 이제 촬영한 다크럼 캔들을 집에서 켜놓고 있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스파이시하고 좀 다크한 향이 차분하고도 분위기 있게 연출해 줄 것 같아서 여러 개 좀 이렇게 챙겨서 <laughs> 진짜로 근데 켜두고 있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오늘 계속해요. 지금도 계속 향기가 나거든요. 오늘 함께 계속 했기 때문에 어, 이 향을 저의 향으로 만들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강하게 했습니다. 잔잔하게 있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 따뜻한 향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나 다크럼 오드 퍼퓸이 취향에 착 맞았고, 뿌리고 다니면 원하는 하루의 그 분위기를 잘 낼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매료될 것 같습니다. 따사로운 햇살이 드는 그런 해변가의 느낌이 좀 나고요. 옛 추억의 향수에 젖어드는 그런 느낌도 들고, 친구들과 나눴던 그런 순간순간들이 떠오를 것만 같은, 강렬하진 않은데 굉장히 인상적인 오묘한 향을 풍기는 것 같습니다. 저는 럼과 우유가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스파이시하고 뭔가 강렬한 인상을 심어주다가도 우유의 베이스가 은은하게 나면서 조화롭게 향이 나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매력적인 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크럼 오드 퍼퓸입니다. 어, 나라는 사람을 좀 향기로 기억될 수 있게 하면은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중요한 자리나 좀 새로운 누군가를 마주치게 되는 순간이 있으면 향수를 뿌리곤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따뜻하고 차분하고 그러면서도 매력적인 그런 향을 찾았었는데 딱 오늘 찾게 된 것 같아서 최애 애용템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에게도 이 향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오일인데요. 이 오일 제품이 휴대하기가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가방에서 이렇게 향수를 꺼내서 뭐 이렇게 뿌리기도 그렇고 곤란한 순간이 있을 수 있잖아요. 어딘가에 넣어뒀다가 필요할 때마다 목이나 팔꿈치에 이렇게 바르게 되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이렇게 넣고 있거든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네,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저도 항상 이렇게 넣고 다니는 다크럼 오드 퍼퓸 오일, 딱 여기가 알맞은 것 같아요. 간편하게 넣었다가 이렇게 살짝 꺼냈다가 이렇게 쓰고 다시 이렇게 넣었다가 금방금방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편리함이 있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여러분들도 꼭 다크럼 오드 퍼퓸과 다크럼 오드 퍼퓸 오일까지 함께 사용해보고, 음, 근데 아마 사용해보시면 다들 만족스러워 하시고 굉장히 좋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일상생활에서 힐링을 줄 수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아침, 점심, 저녁에 구애받지 않고 어느 순간에나 어울릴 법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루에 있어서 인상적인 향이 계속 난다라는 게 오래 기억에 남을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하거든요. 오늘도 그런 인상적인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즐거운 하루였고 지금까지 옹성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